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테란의 마법 유닛, 마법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vessel이라는 유닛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Defensive Matrix라는 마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일단 그냥 medic을 공격했을 때 순식간에 잡히는 걸 볼 수가 있죠. 하지만 Defensive Matrix 쓰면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살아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종의 방어막이죠. 네, 기본 마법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EMP라는 마법을 업그레이드 하시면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건 무엇이냐? 모든 마법 유닛과 건물을 mana를 다 뺏어옵니다. 뺏어오는 게 아니라 없애버립니다. 자, 예를 들면 여기 vessel이 mana가 50이죠. EMP를 쓰면 0이 돼버리죠. 자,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습니다. 스캔에도 쓰면 지금 mana 50이죠? 이렇게 스캔에도 EMP가 들어가면 mana를 없애버립니다. 스캔을 못 쏘죠? 자, 뭐 medic도 되겠죠?
준비됐습니다.
Medic도 이렇게 mana가 사라지고요. 자, 모든 마법 유닛은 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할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vessel을 대규모로 운영할 때야. 근데 만약에 여기서 뭐 다른 유닛 때문에 medic이 일로 왔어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이 medic한테 EMP를 쏘고 싶어. 쐈는데 다른 vessel 있잖아요? 그럼 이 vessel들 mana 다 날라가요. 자, 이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EMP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vessel끼리는 피한 다음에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본인은 괜찮아요. 이렇게 본인은 괜찮죠? 네. 이 점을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Irradiate라는 마법인데요. 이제 이걸 업그레이드하면 mana 75로 사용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마법의 효과는 무엇이냐? 바로 이렇게 체력이 적은 유닛들은 죽습니다. 자, 저그 유닛은요, 모든 유닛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는데 이제 울트라 같은 경우는 이제 체력이 많기 때문에 한 방에 죽지는 않는데, 그래도 웬만한 유닛들은 이렇게 다 죽어요. 거기다가 splash 효과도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Splash 효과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똑같은 유닛들도 이렇게 피해를 받아요. 자, 테란 같은 경우는 SCV한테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자, 뭉쳐있잖아요? 그러면 다 터져요.
이렇게 에너지가 같이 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드론도 마찬가지겠고요. 자, 테란은 공중 유닛 그리고 메카닉 병력만 통하지 않고요. 뭐 다 통합니다. SCV도 통하고 marine medic, ghost medic, ghost, 예, 다 통해요. 자, 근데 이제 프로토스는 조금 머리가 아픕니다. Probe는 안 통해요. 그리고 dragoon도 안 통합니다. Reaver, Archon 다 안 통해요. 근데 Zealot, Templar, Dark Templar 통합니다. 그리고 공중 유닛도 안 통합니다. 자, 이제 그 점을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우개라고. 예를 들면, 자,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자, SCV한테 1이 대해서 걸었어요. 근데 이 SCV가 잡히면 다른 SCV까지는 못 죽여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끼리 이렇게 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가면은 이 데미지가 vessel이 하나만 갔을 때보다 4개를 가잖아요. 이게 중첩이 돼요. 더 강력해집니다. vessel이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이 1이 마법이 더 강력해집니다. 금방 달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vessel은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자, 메딕 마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메딕은요,
어디가 아프세요?
네, 기본적인 치료 마법 이외에도 조금 어려운 마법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이제 Restoration이라는 마법인데요. 자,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일명 뭐 반짝이라고도 하시는데, 이제 오염되는 마법 그런 것들을 다 풀어줍니다.
가고 있어요.
예를 들면 1이 이걸 풀어볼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즉시 가겠습니다.
일시적인 마법 말고요. 뭐 EMP 같은 거는 못 풀어요. 근데 감염되는 거 있잖아요. 뭐 Plague, 그리고 방금 Irradiate,
호출하신 분,
그리고 뭐 Ensnare, Stasis Field는 안 돼요. Stasis Field는 안 됩니다. 근데 락다운도 됩니다. 네, 굉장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렇게 마법에 걸린 유닛들을 풀어주기 때문에 은근히 유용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그리고 이제 Optical Flare라는 마법인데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제 이게 무엇이냐?
알겠습니다.
이걸 딱 쏘게 되면 블라인드라는 명령이 들어가요. 이게 무엇이냐? Vessel이 무슨 기능이 있죠? 바로 보이지 않는 유닛을 보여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이 블라인드를 쓰면은 시야가 사라져요. 그래서 이걸로는 Dark Templar나 Lurker를 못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마법으로서는 사용이 되지만 이제 detecting이라고 그러죠. Directing이라고 그러죠. Directing, 이제 directing의 마법으로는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근데 아까 또 있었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를 Restoration을 여기다 쓰잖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풀립니다. 반대로 그 Parasite 있죠. 킨으로 시야 밝히는 거 유닛에 걸어서 그것도 풀어줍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런 역할까지 합니다. 네, 알아두시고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어떨 때 Optical Flare 쓰느냐? 이제 뭐 핵을 쏠 때나 그럴 때 고스트를 숨기기 위해서 Overlord나 이제 뭐 이런 Vessel에 Optical Flare 걸어주면 이렇게 블라인드가 되기 때문에 좀 더 확률이 높겠죠?
즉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스트를 한번 가볼게요. 고스트를 가려면 이제 이걸 검사를 해야 되는데 가보시면 이제 이건 mana 업그레이드예요. Vessel mana 업그레이드. 자, 이제 기본적으로 고스트는 Cloaking과 그리고 락다운 그리고 Ocular Implant라는 이제 고스트 시야 범위 증가가 있고요. 에너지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자, 에너지 업그레이드 먼저 하고요. 자, Cloaking은 무엇이냐? 자, 이거를 쓰면 mana가 25가 달아요. 그리고 계속 답니다. 레이스와 똑같아요. 똑같은 기능입니다. 보이지 않아요. Vessel이나 스캔 또는 Overlord 아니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는 락다운이라는 건데요. 이 락다운이란 마법은요, 이제 저그 유닛한테는 안 걸립니다.
아프세요?
이렇게 걸리는데 저그 유닛한테는 걸리지 않아요. 테란은 bionic한테는 안 걸리고요. 기계, 예를 들면 자, 기계 유닛들 있죠. 이렇게 기계 유닛은 락다운을 걸 수가 있습니다. 근데 테란은 저그는 안 걸려요. Overlord도 안 걸리고 다 안 걸려요. 하지만 테란 유닛은 거의 다 걸립니다. Bionic 빼고 다 걸려요. Dropship, Wraith, Valkyrie, 배틀도 걸립니다. 심지어.
자, 이걸 알아두시고요. SCV도 걸립니다. 저그 유닛 빼고 다 걸려요. 자, 그리고 이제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Zealot 안 걸리고요. Dragoon 걸립니다. 그리고 Dark Templar, High Templar 안 걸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중 유닛 있죠? Arbiter, Carrier, Scout, Corsair 다 걸립니다. 네, 굉장히 유용한 마법이 되겠죠. 이제 이거 걸리면 굉장히 오랫동안 가만히 있어요. 근데 자, 여러분들 Stasis Field라고 아시죠? Arbiter Stasis Field와 차이가 있습니다. Stasis Field는요, 이렇게 얼려지면 공격이 안 돼요. 에너지가 사라집니다. 죽지도 않아요. 근데 이 락다운은요, 공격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락다운을 걸면 상대방 유닛은 가만히 있는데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마법이겠죠? 자, 그리고 이제 고스트 시야 범위 증가인데 이걸 하시면 고스트가 굉장히 멀리까지도 핵을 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이걸 하시면, 자, 예를 들면 자, 이건 핵깨지인데 이제 핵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은 인구수 8이 필요합니다. 인구수 8이 필요한데, 자, 이걸 완성시키면요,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자, 이러면 이제 장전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이거를 만약에 command를 띄워 그러면 핵 사라집니다. 사라졌죠? 자, 다시 붙여도 다시 붙이면 돼요. 붙이면 되는데 이게 깨지면 사라집니다. 자, 그거 유의하시고요. 자, 일단 핵을 쐈을 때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안 하면, 예를 들면, 자, 이 서플을 클릭해 볼게요. 자, 여기서 쏩니다. 근데 여기서 쐈었죠? 근데 이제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했을 때는, 자, 핵 개발 다시 해주고요.
핵미사일이
자, 훨씬 멀리서, 아까 여기 쐈잖아요. 훨씬 멀리서 핵을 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을 쏠 때는 반드시 이렇게 시야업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테란의 마법 유닛도 제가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요.
기지가
네, 확실하게 알아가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